자, 오늘은 어디서부터 하면 되냐면 우리 저기 화학결합의 공유결합까지 했죠. 공유결합까지, 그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연결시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복습하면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 후반부부터 진행했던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화학결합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화학결합. 그래서 칠판에다가 화학결합을 한번 쭉 전체적인 윤곽을 한번 잡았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에 화학결합이라는 중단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화학결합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그러면 분자 간 힘이 있어요. 그죠? 분자 간 힘. 근데 화학결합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가 등장하더라. 그게 바로 뭐예요? 금속원소와 비금속원소. 이런 것들이 좀 연결시켜서 좀 떠오르셔야 되는 거예요. 기억하는 법이랑 그 다음에 학습하는 법은 훈련이에요, 여러분. 훈련. 자꾸 습관을 들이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처음부터 이게 잘 안 떠올라요. 왜냐하면 안 해버릇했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내가 학습 능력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훈련이 덜 돼 있는 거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죠? 그리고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동안은 빨리 훈련하는 방법을 체득을 하셔가지고 자기 걸 만들어야 돼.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일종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사명감 같은 거니까, 지금 이제 실강 듣는 학생들 이렇게 하면 어떤 학생은 대답을 되게 잘해요. 그죠? 대답을 잘한다고 해서 위축될 필요 없어요. 걘 나보다 조금 먼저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위축될 필요 없이 대신 뭐 하시면 되냐면 자꾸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셔가지고 자기 걸 만들어야 돼. 그래서 지금 수업 시간에 그걸 어떻게 하는 방법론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리셔야 돼. 아, 화학결합이 있었어. 그리고 분자간힘이 있었어. 그리고 화학결합에는 키워드 두 가지가 있었는데 뭐가 있었어요? 금속원소와 비금속원소.